지난 칠월 부산엠비씨가 구 대 부산시의회 의원별 활동 실적을 분석해 보도해드렸습니다. 일을 하는 의원과 그렇지 않은 의원의 실적 편차가 굉장히 컸었는데요. 이번엔 기초의원들의 일 년간 의정활동도 점검을 해봤습니다. 아, 일 년 동안 조례 대표 발의를 단 한 건도 하지 않은 의원이 십일 점 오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정진명 기자의 보도입니다.
중에 겸직을 하고 있는 열세 명입니다.
지난해 칠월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한 제구 대 부산기초의회.
그래서 총 육십 명이고 전체 이십팔 점 일 퍼센트에 해당한다는 것.
부산경실련이 부산 지역 열여섯 개 구군의회 백팔십이 명 의원들의 일 년간 의정활동을 점검해봤습니다. 발의된 조례는 모두 사백칠십일 건, 의원 한 명당 이 점 오구 건의 조례가 발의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문제는 일 년간 단 한 건의 조례도 대표 발의하지 않은 의원이 스물한 명으로 십일 점 오 퍼센트나 된다는 것. 정당별로는 국민의힘 소속 의원은 열세 명, 더불어민주당 소속 의원은 여덟 명입니다.
두드러지게 조례 발의 실적이 저조한 기초의회와 소속 의원들은 의정활동에 문제점은 없었는지 성찰하고 남은 임기 동안 개선의 노력을 해야 할 것입니다.
조례를 단 한 건도 대표 발의하지 않은 의원이 있는 곳은 금정구와 해운대구, 수영구, 사상구, 부산진구, 사하구 의회입니다. 특히 해운대구 의회가 일곱 명으로 가장 많았고 금정구는 의원 수 대비 미발의 비율이 사십일 점 칠 퍼센트로 한 명당 채 한 건이 안 돼 전국적으로도 하위 사 위를 기록했습니다. 이 같은 문제가 나오게 된 원인으로 기초의원들의 겸직 활동 때문이라는 지적도 제기됐습니다. 조례 대표 발의를 한 건도 하지 않은 기초의원 스물한 명 가운데 겸직을 하고 있는 의원은 열세 명으로 육십일 점 구 퍼센트에 해당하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해 조례 발의 개수를 가지고 의정활동을 평가하는 것은 적절치 않다는 반론도 나옵니다.
저희 구는 그런 걸 좀 지양하는 분위기라서 단순히 조례 숫자를 늘린다고 한다고 해서 좋은 것만은 아니라서.
하지만 부산경실련은 입법활동 실적이 전무한 기초의원은 기본 책무를 방기한 것이라며 각 정당 공천에서 배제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정진명입니다.